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마 인천에서는 가장 큰 빌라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30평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넓은 평수 찾으시는 분들은 문학동을 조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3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파트형 빌라입니다. 아파트형 빌라 같은 느낌이에요. 사실상 빌라는 빌라죠. 아파트형 빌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빌라는 빌라입니다. 연립주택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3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주차장도 정말 아파트 단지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 빌라면 빌라입니다. <laughs> 근데 정말 아파트 단지 같은 주차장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어린 자녀분들 놀 수 있게끔 쉼터도 준비가 돼 있고요. 주차 공간은 100% 자주식 주차로 편하게 지상 이렇게 3개 동이거든요. 1동, 2동, 3동 편하게 필로티 주차 공간 준비돼 있고, 그리고 지하 주차장 느낌도 있습니다. 예, 지하 주차장 2동 같은 경우는 지하 주차장, 그리고 또 지상 주차장 2층에도 주차 공간 여유롭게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아파트형 같은 빌라 연립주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넓은 평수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올라가시면은 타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A타입, B타입 있거든요. 제가 하루는 A타입, 하루는 B타입 두 가지 영상을 각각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타입 구조, B타입 구조 준비가 되어 있고요. 평수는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구조만 살짝 다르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타입 같은 경우는 거실 주방이 조금 넓게, 하지만 여기 B타입 같은 경우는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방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은 B타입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분양 사무실을 쓰이는 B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총 4세대입니다. 1호, 2호, 3호, 4호로 준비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분양 사무실로 쓰이는 실매물입니다. 예, 남아있는 실매물 B타입 구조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바닥도 보시면은 현관 바닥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신발장 말도 안 됩니다. 둘, 넷, 여섯, 8칸이에요. 와, 신발장 한번 보세요. 무려 8칸의 신발장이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하부띄움 시공 의미도 없고요. 자전거, 유모차 다 들어옵니다. 현관에 말도 안 되는 신발장 공간 8칸입니다. 자, 생각보다 수납 공간 여유롭게 8칸 준비가 들어가네요. 신발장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신발장은 무려 8칸이 시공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실 때 편하게끔 입구 쪽에 또 전신 거울 시공해놨네요. 그래서 편안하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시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발장 무려 8칸입니다. 말도 안 되는 사이즈로 굉장히 여유롭게 신발장, 현관 굉장히 넓습니다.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대신에 근데 중문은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중문은 없습니다. 예, 중문은 별도로 시공을 해주시거나 그냥 편안하게 없이 생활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단차 시공이거든요. 단차 시공으로 실내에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고요. 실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면서 입구 쪽에 중간방 작은 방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거실하고 주방 구조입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 뒤쪽으로 해서 옆쪽이죠. 예, 안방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거실하고 주방이 조금 협소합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좀 작지만 방 사이즈 큰 거 찾으시는 분들, 방들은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으니 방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거실 같은 경우는 앞쪽은 북향입니다. 대신에 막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와, 그냥 뻥뻥 뚫려 있고요. 초록초록 느낌도 준비가 돼 있네요. 앞쪽이 다 도로가입니다. 예, 도로가기 때문에 앞쪽이 북향과 이제 동향, 여기는 동향 햇살이 살짝 들어오겠네요. 북동향으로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북향에 가깝긴 하지만 오전 햇살도 살짝 들어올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2층인데도 이렇게 뻥뻥 뚫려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컨은 거실 에어컨, 거기다가 각 방마다 에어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방 3개니까 에어컨이 총 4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각방 에어컨 총 4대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아트홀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소파 자리가 조금 살짝 아쉽긴 하네요. 왜냐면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서 이렇게 의자 준비해 주시면은 소파를 놓으시면은 한 3, 4인 소파 정도밖에 놓지 못하거든요. <laughs> 의자 때문에 그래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런 구조. 근데 거실 폭이 일반적인 요 30평대 집에 비해서는 거실이 좀 작습니다. 대신에 방을 넓게 뺐습니다. 예, 방을 넓게 뺐습니다. 거실보다는 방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 A타입 같은 경우는 거실이 넓기 때문에 A타입, B타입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거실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체형 구조로 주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살짝 옆으로 비껴져 있네요. 앞쪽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의자 놓을 공간 살짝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아니면은 앞쪽 공간에 이 아일랜드 식탁이 좀 높거든요. 높아서 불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앞쪽 공간에 식탁 자리 하나 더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일반 의자 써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옆쪽 공간으로 식탁 자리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갑니다. 3구 쿡탑은 뒤쪽으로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 들어갑니다. 옆쪽으로 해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환기창까지 준비가 들어가고요. 하부장으로는 밥솥자리입니다. 밥솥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판 위에다가 전자레인지는 상판 위에다가 조금 준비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냉장고 자리는 한 칸입니다. 냉장고 자리 한 칸이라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용도실을 생각보다 좀 넓게 뺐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밀어 넣어주시고요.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요 옆쪽으로 이렇게 김치 냉장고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간이 넓습니다. 베란다 넓게 뺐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아니면 우리 집은 냉장고 한 개만 쓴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창고처럼 베란다 넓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살짝 옆으로 비껴져 있는 구조 같기도 하고요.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하고 주방이 그렇게 여유로운 편은 아닙니다. 대신에 방들을 넓게 뺐습니다. 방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거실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은 A타입을 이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타입은 A타입, B타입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면은 거실 옆쪽으로 안방이 준비되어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각 방마다 에어컨입니다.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들어가고요. 자, 안방은 보일러실, 베란다 같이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 통입니다. 통으로 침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쪽 부부욕실 앞쪽 공간으로 화장대 공간, 그리고 붙박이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붙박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세 칸입니다. 붙박이는 이렇게 한 칸, 그리고 옆쪽에 두 칸, 그리고 이렇게 옆쪽에 세 칸. 그래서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문이 같이 겹치니까 잘 <laughs> 활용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안쪽에는 붙박이 세 칸 시공돼 있고요. 화장대, 그리고 의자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의자는 갖고 오시고 편하게 화장대까지 안쪽으로 준비돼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안방 침대만 놓으시면 안 됩니다. 붙박이 공간을 살짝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안쪽 공간, 붙박이 요 세 칸으로는 모든 옷을 넣어 놓으실 수는 없기 때문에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 살짝 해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안쪽에 보일러실, 자, 보일러실 앞쪽은 베란다 공간 같이 창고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실외기가 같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방 사이즈도 뭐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 살짝 해주시고 침대 그리고 안쪽 화장대 공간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부부 욕실인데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 욕실이 생각보다 큽니다. 자, 보시면은 샤워 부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 욕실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넉넉합니다. 방 사이즈 넉넉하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이제 가장 넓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두 번째, 세 번째 방 옆쪽으로 팬트리 공간도 있습니다. 자녀분들 같이 잔짐들 쌓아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팬트리 공간 생각보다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그리고 안 쓰실 때는 문으로 이렇게 닫아 주실 수 있게끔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넓으니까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한 잔짐은 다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복도 쪽으로 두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와, 일단은 에어컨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 방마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무려 4m입니다. 4m, 예, 방 보셨습니까? 안방도 아닌데 중간방이 4m입니다. 뭐 당연히 폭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거의 4m 방이기 때문에 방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한 사이즈로 중간방, 두 번째 방. 근데 따로 붙박이는 시공은 돼 있지는 않고요. 통입니다. 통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도 굉장히 넓게 가구 배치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에어컨, 각 방마다 에어컨 다 시공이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동일하게 4m 구조입니다. 근데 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폭도 넓어지면서 붙박이까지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붙박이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하단부 사이즈는 붙박이에서부터 사이즈예요. 벽체가 아니고. 그래서 방 사이즈 자녀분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4m 방이에요. 4m 방. 그리고 붙박이는 3칸입니다. 자, 이렇게 붙박이 2칸, 그리고 여기 옆에도 한번 열어보면은 이렇게 붙박이 3칸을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편안하게 자녀분들 붙박이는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는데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왜냐? 방이 4m거든요. 예, 4m 방이에요. 굉장히 넉넉하게 <laughs> 준비가 돼 있습니다. 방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절대 없을 겁니다. 자, 이렇게 방 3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입구 옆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일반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독립적으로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욕조까지 시공이 들어갑니다.
어린 자녀분들 아니면은 뭐 애완견 있으신 분들은 욕조가 필수죠. 그래서 요즘에 욕조 시공하는 현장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네요. 자, 이렇게 욕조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넓습니다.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폭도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4m가 넘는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좀 작겠지만 방 위주의 집입니다. 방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